그래.
정말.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그 무슨 말이라고? 구성원 말이라고?
민호야, 입 닫으라고 제발.
<laughs> 자, 그러면 안돼, 안돼, 그만. 싸우지 마세요, 여러분.
질추.
민호야, 민호야.
아니, 좀.
질추.
좋죠?
나이스.
너무 좋아요.
좋아.
아주 좋아요.
이번에 아버지가 해보겠습니다.
나쁘지 않아. 아빠.
질추.
쉽지가 않네.
진짜 바꿔야 되네.
왜 날 봐? 왜 나 봐? 아빠끼리 바꿀래 한번?
잠시만요.
아니.
질추.
이렇게 오랜만에 보니까 굉장히 좋구만.
나도 좋아, 자기야.
아직 자기는 그 꿈이 뭐야? 아, 꿈이 뭐야? <laughs> 그 뭐야? 그 직업이 뭐죠?
나는 내 와이프.